안녕 아무무? 돈이나 줘. 뭐야 너? 응. 에이 설마. 게이드가 아닌가? 어? 아이고 아파라. 안 죽었으면 됐잖아.
오늘도 온 깨달음 빌런입니다. 아대지 말자.
아니야, 나 될 거야. 난 나대는 게 즐거워. 응, 게임은 니들이 알아서 이겨. 근데 우리 편이 킬 먹고 어지간하면 그지. 일로와. 그래, 오라고. 아이고. Bottom 당기는 메타라고? 뭐야, 없잖아. 여긴가? <laughs> 타워로 가자.
Upgrade complete.
까비. 그렇지. 아! 미친. 안 되나? 될 줄 알았는데. 되지 그래. 되지 그래. 세상에. 자, 꽝. 둘, 셋, 응. 우와! 왜 또 있어 이거? 아! 알아서 죽이셔. 아니 이게 안 죽어? 게이드. 헤카림 커가지고 나쁠 게 없다.
아! 개반대야. 죽여줘. 빵. 잡아주쇼. 아, 자식이. 아이고. 한 놈만 잡으면 지금 얘도 여기 있으면 되게 느릴 텐데. 죽어주쇼. 아. <laughs> 아니, 근데 너무 잘 맞추긴 한다. 내가 봐도 존나 잘 맞춤 지금. 왜 왔니? 자, 애쉬 하나를 잡고 죽겠다. 잘했다. <laughs> 생각보다 애들이 뇌절을 잘해준다. 되게. 그래요. 어? 뭐야, <laughs> 이걸 데리고 간다고? <laughs> 굉장하구만. 아주. 우리 뇌절이었어요 라고 생각했는데 아직까지는 아니네. <laughs> 3대 교환 좋아. <laughs> 아, 근데 넌 뭐냐 대체?
아! 눌렀는데 까비. 깰 수 있냐? 근데? 뭐야? <laughs> 분명 이걸 때리고 있는데 왜 나머지 둘이 죽어? 따당. 오, 같이 맞아주다니. 개꿀. 전멸까지 뺨. 야, 더블 버프 카이사다. 알아서 감당해보쇼. 저런, 까불면 뒤지는 것을. 요새 든 생각, 내가 서포 가도 괜찮겠다. 어차피 여기 놈들 서폿이랑 나랑 뭔 차이가 있다고. 그렇지 않나요? 6이다. 저 새끼 6이야! 쾅. 아! 이게? 너무 아까운데? 와, 님들 다 미치셨군요. 그렇지, good. 안 맞았나? 아, 안 맞았구나. 뭐야? 왜 이겼어? 아우. 와, 왜 이렇게 세? 미치게 세네. 너무 센데, 이거? 헐. <clears throat> 팡. 좋았어요. 아무나 맞아라.
3 땡 84. <laughs> 카이사도 아 킬각 이제 맛을 좀 봐서 잘 가준다. 어디쯤? 싸워봐, 싸워봐, 싸워봐. 그렇지. 말 쏴드림 일단 그냥. <laughs> 걔 누군데? 아, 저런. 3, 2, 1, 땡. 시야. 어디가? 어디 가요? 뒤질라고. 멘탈만 깨지지 말고 뒤져 그냥. 응. <laughs> 뒤지기도 좀 해주렴. 캐리는 니들이 해라. 아니 근데 이 정도면 잘한 것 같아. <laughs> 이 정도면 굉장히 필요할 때 그래도 잘 맞췄어.